또 요놈은 요놈보다 작다라고 할 수 있죠. 여기까지 몰고 와서 여기다가 비로소 엡실론을 엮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에서 엮어버리면 안 되죠. 그렇죠? 우리는 요놈이 요놈이고 요놈이 곧 요놈이고, 그러니까 요놈이 요놈인데 요놈이 요놈보다 작고 요놈이, 그쵸? 요놈은 요놈보다 더 작으니까 결국은 우리는 요놈이 요놈보다 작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렇게 n이 가장 심플해진 상태에서 우리가 엮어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 우리가 지금 요렇게 n하고 엡실론 엮는 요런, 그쵸, 메커니즘들이 문제 문제마다 조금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데, 여러분 우리가 요 부분을 여러분이 집중해서 익혀두셔야 된답니다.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n이 k보다 크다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거는 우리가 간단하게 적었는데 이제 그 다음 단계부터 문제라는 거죠. 그 다음 단계부터. 그러니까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엮어내 가지고 여기에서 지금 요 놈을 여러분들이 nb분의 1이 엡실론보다 작다에서, 자, 양변에 b를 곱하면 n분의 1은 b 엡실론보다 작다가 되어지고 양변 역수취하면 n은 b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 요렇게 우리가 지어냈답니다. 그쵸? 자, 여기까지 해주고 그 다음 단계 이제 요 n 대신에 n이 이와 같은 성질을 갖도록 이렇게 n하고 엡실론 엮었죠. 이제 n 대신에 우리가 k를 도입합니다. 여기다가 k는 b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인, 이제 우리가 적당한 자연수 k를 어떻게 선택하자? N이 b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 했으니까 k도 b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인 자연수를 우리가 선택하면 이렇게 적으면 된답니다. 이렇게 택해주면, 또는 이렇게 우리가 적당히 자연수 k를 선택을 해버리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성립한답니다. 즉 an승분의 1 빼기 제로의 절대값이 엡실론보다 작다임을 이제 요 두 줄을 전제했을 때 보여야 되는데, 결국 요 놈은 여기 이런 일련의 요런 과정을 통해서 요 놈은 결국 뭐보다, 그렇죠? n분의 b분의 nb분의 1보다 요 놈이 작다이고, 굳이 여러분 좀 적어보시라면 이거 적어도 상관없죠. 요 놈은 결국 an승분의 1이고 요 놈이 결국 1 플러스 b의 n승분의 1이고, 결국 요 놈은 1 플러스 nb분의 1보다 작다가 되고 요 놈이 nb분의 1보다 뭐가 된다? 작다가 되어졌답니다. 그러면 이 놈을 만족시키는 k를 이용, 요 줄을 반드시 요 놈과 요 두 줄을 이용해서 요 놈이 엡실론보다 작다임을 보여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에 여러분들이 먼저 여기에서 요 모양을 보니까 NB라고 하는 것이 나왔으니까 NB가 아니고 NB는 그쵸? 자, 여기다가 B를 곱하고 여기다가 B를 곱하면 KB보다 크다가 되고 양변을 역수취하면 NB분의 1은 KB분의 1보다 작다가 되죠. 그러면 NB분의 1은 KB분의 1보다 작다고 하고, 자, 국민은행은 아니고요. KB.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KB분의 1보다 작다를 갖다가 요 전제된 식에서 양변에 K를 곱하면 BK는 KB는 A 엡실론분의 1보다 그쵸? 크다가 되고, 여기에서 자, 요 KB라 씁시다. KB분의 1은 양변 역수취하면 엡실론보다 작다가 돼요. 결국 요놈이 엡실론보다 작다가 뭐한다? 그렇죠. 성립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요렇게 우리가 나와진 이 결론들을 우리가 최종적으로 보면 결국 n이 k보다 크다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k를 우리가 초능력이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이렇게 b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 근데 그 b는 무엇을 만족하는 b다? 양수이면서 a를 1 플러스 b를 뒀을 때 요 b, 요렇게 b를 잡아가지고 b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가 되도록 자연수 k를 적당히 선택을 하면 요놈은 요놈이고 요놈은 요놈이고 요놈은 요놈보다 작고 요놈은 요놈보다 작고 요놈은 요놈보다 작아가지고 결국 요놈이 엡실론보다 작다라는 수렴의 정의를 그쵸? 성립하도록 우리가 요놈을 만족시켰기 때문에 결국 요 수열은 뭐다? 0에 수렴한다는 이 결론을 우리가 결국 증명한 셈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딱 보면 알겠지만은 이런 하나의 이런 멘트들, 이런 그쵸, 메커니즘들이 또 여러분 선생님 이 가운데에, 자, 이 가운데에 n하고 엡실론을 엮어내는 이런 식들이, 그쵸, 이런 부분들이 보통 책에는 제대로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부분을 설명을 잘 들어야 된다. 요거. 그리고 여기에서 난데없이 지금 요놈 대신에 요놈이 막 들어, 이름이 이렇게 된다는 것도 여러분 그냥 쉽게 쉽게 넘어가면 안 되고, 철저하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왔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런 부등식 성립됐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여러분이 따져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 알겠죠? 정말 책이나 그쵸, 일반적으로 여러분 대학의 교수님들을 보면 아는 것도 어렵게 만들고 쉬운 거는 더 어렵게 만들고, 그쵸, 짧은 거는 길게 만들고 자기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를 잘 못하고도 얘기하고 있는 교수들도 많이 있는데, 뭐 교수님들이 여러분한테 그쵸, 수학을 잘 가르치는 기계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아마도 그 강의를 듣고 어려워서 선생님 강의를 들어본 거라 한데, 어쨌든 선생님이 이 밤을 새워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한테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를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연구하고 만들어진 결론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강의를 잘 듣기만 하면 정말 여러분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마도 여러분 이 공부를 한 번 정도 해가지고 아마 낭패를 본 학생들이라고 그러면 아마 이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 여러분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하나만 더 연습해 봅시다. 조금 조금씩 난이도를 계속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에 또 27번 문제도 자, 상당한 수준의 문제인데 요놈도 우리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니까 이제 절대값 R이 1보다 작다일 때, 절대값 R이 1보다 작다를 만족할 때에, 자, limit R의 n승의 극한은 0이다. 즉, Rn의 수열 Rn의 Rn은 0에 수렴한다는 것. 0에 수렴한다는 것을 우리가 요놈을 증명을 한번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자, 요놈도 여러분들이, 자, n이 일단 이렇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용감하게 n이 k보다 크다인 모든 자연수 뭐에 대해서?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요렇게 우리가, 자, 수렴의 정의에 틀에 맞게 일단 딱 스타트를 끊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쨌든 간에 n하고 엡실론을 이제 뭐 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엮어내야 된답니다. 무슨 말이겠죠? 자, 그럼 요 놈을 우리가 어떻게 엮어내냐면, 자, 우리가 극한을 여기다 수열해서 일단은 수렴하는 값을 뺀 절대값을 우리가 이제 기가 막히게 엮어내야 되는데, 요 놈을 RN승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둘 수 있죠. 그럼 여기에서도 아까처럼 여기다가 바로 엡실론보다 요 놈을 작다로 둬가지고 n하고 엡실론 엮어버리면, 그렇죠? 로그가 나오고 희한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죠. 그렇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렇죠? 그럼 요럴 때는 뭔가가 새로운 어떤, 그렇죠? 치환 내지는 어떤 보조 장치가 필요한데, 요 문제만 가지는 그런 장치들이 있다, 이런 얘기죠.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되었을 때는 우리가 지금 절대값, 그쵸? R이 1보다 작다이므로 우리가 요 절대값 R이라고 하는 요 놈을 우리가 1 플러스 A분의 1이라고 요렇게, 물론 요 A는 양수죠.
요렇게 우리가 둘 수 있답니다. 요렇게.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 일 때는 rn의 절대값이라 하는 거, 그쵸? 요걸 rn은 어차피 양수니까 그냥 rn이라 써도 상관없죠. 이 rn이라고 하는 요 값은 지금 1 플러스 a의 n승분의 지금 뭐다? 1이라고 이렇게 둘 수 있고, 요거는 우리가 1 플러스 na하고 비교했을 때에 요놈은 요놈보다 작다라 할 수 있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앞에 늘 봐왔던 절대부등식의 하나인 1 플러스 a의 n승은 항상 1 플러스 na보다 뭐기 때문에 크다이기 때문에 요놈을 역수취하면 요놈보다는 요놈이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요 동네에, 자, 이렇게 봅시다. 자, 요 동네에 요와 같은 어떤, 그쵸? 치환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요 RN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1 플러스 A의 n승분의 1이 되어지고, 결국 요 놈은 1 플러스 NA분의 1보다 작다가 되어지고, 물론 여러분들 이걸 처음 보는 사람은 엄청나게 어렵죠. 그쵸? 그런데 우리가 앞에 26번을 우리가 풀어봤기 때문에 잘 보니까 비슷비슷하죠. 그쵸? 그렇게 되어지고 요 놈은 1 플러스 NA분의 1보다는 NA분의 1이 더 크고, 여기에서 요 놈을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고 난 뒤에 비로소 엡실론을 도입해서 엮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엮게 되면 여기에서 NA분의 1이 엡실론보다 작다를 이렇게 엮게 되면 양변에 A를 곱해버리면 이렇게 되어지고 역수를 취하면 결국 N은 A 엡실론분의 1이다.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우리가 소위 N하고 엡실론하고 엮어내는 중요한 과정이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또 들어가죠. 이제 우리는 이제 요 N 대신 N이 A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이면 이제 우리가 적당히 선택해야 될 자연수 K를 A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 그쵸? 요렇게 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쵸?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렇게, 그쵸? 둔, 그쵸? 이 적당한 자연수 K를 우리가 뭐하면? 선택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성립하게 돼 있다. 선택하면. 자, K를 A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인, 그쵸? 자연수 K를 선택하면 무슨 말이겠죠? 근데 A라고 하는 것은 절대값 R을 1 플러스 A분의 1로 둬서는 A는 양수인 값이다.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런 얘기죠.
아, 선생님이 여기에서는 여러분 살짝 요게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요걸 붙입니다. 요거 붙이는 게 맞겠죠. 자, 요 R의 n승이라 이렇게 절대값 R의 n승이라 붙여줘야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선택을 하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보이고자 하는 Rn 빼기 제로라고 하는 요놈은 요놈이 요놈이고 요놈이 요놈이고 요놈이 요놈이고 요놈이니까 결국 요놈이 다시 한번 적어봅시다. Rn승이라는 것은 결국 1 플러스 A의 n승분의 1이고, 자, 요것도 절대값 붙이기다, 선생님이. 자, 다시 한번. 자, 요렇게 붙여겠습니다. 요렇게 되어지고, 요렇게 되어지고, 요놈이 결국 1 플러스 NA분의 1보다 작다가 되어지고, 요놈은 NA분의 1보다 작단데, 이제 K, 요 놈과 요 놈을 만족하도록 할 때에 요 놈이 엡실론보다 작아야 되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서 이놈을 엡실론 작다 해서 우리 가정한 식이니까 이렇게 두면 안 되고, 요 놈을 이제 여기다 엮어와야 되는데, NA분의 1이라는 것을 우리가 요 사실로부터 무엇을 이끌어낼 수 있냐면, 양변에 A를 곱해버리면 요렇게 되어지고, 양변 역수 취하면 요놈이 요렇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NA분의 1은 결국 뭐다? KA분의 1보다 작다가 되어지고, 또 우리는 여기에서 양변에 여러분이 A를 곱해버리면 KA라는 것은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가 되죠. A를 곱하면. 양변에 요놈을 다시 역수취하면 KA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엡실론보다 작다가 되죠. 그러면 KA분의 1은 엡실론보다 작다가 어떻게 한다? 요놈이 성립하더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놈이 우리가 성립한다는 결론이 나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n이 k보다 크다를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k를 a 엡실론분의 1보다 크다라고 크다인 k, 자연수 k를 우리가 선택을 하게 되면 rn승 빼기 제로의 절대값이 결국 뭐보다 작다? 이와 같이 엡실론보다 작다가 성립해버리기 때문에 요 세 줄이 소위 수렴의 정의를 그대로 만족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놈의 극한값은 0이 된다라고 우리가 증명한 셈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오늘 우리가 이제 수렴의 정의와 그와 같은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좀, 그쵸, 기술적으로 풀어가는 거를 연습을 했는데, 또 다음 시간에 이거 좀 더 수준 높은 문제들을 우리가 좀 가지고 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